안녕하세요. 그동안 배운 영어를 실제 쓰는 영어로 바꿔드리는 셀리입니다. 오늘은 저와 가격 대비 양이 많다라는 문장을 같이 만들어 보실게요. 가격 대비, 가격에 비해서 머리가 하얘지시죠. 하지만 이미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쉬운 단어들로 표현하실 수 있어요. 우선 주어를 좀 잡아볼게요. 양이 많다라고 해서 무조건 there is, there are만 생각하시면 안 되죠. There is, there are는 어떤 존재를 상대방한테 소개할 때 쓰는 표현이니까 뭐 사무실에 작은 테이블 하나가 있어요 라고 해서 There is a little table in the office. There's a little table in the office. 이럴 때 쓰는 거죠. 하지만 이 문장은 식당에서 많은 양의 음식을 준다는 뜻이니까 The restaurant gives a lot of food. The restaurant gives lots of food 하시면 됩니다. 자, 영어로 가격 대비라는 표현은요, 당신이 낸 돈을 따져봤을 때 많이 준다라고 표현을 하기 때문에 특정 목적, 대상만을 바라보는 그림의 전치사 for를 이용하셔야 돼요. 당신이 낸 돈이라는 그 대상만 따지고 바라봤을 때 양이 많은 편이다 라는 뜻인 거죠. 따라서 for your money. 문맥상 당연히 당신이 낸 그 돈이 뻔하기 때문에 for the money 라고 하셔도 됩니다. 그럼 오월 치고는 춥다라는 거를 뭐라고 하시면 되겠어요? 오월이라는 달만 따져봤을 때 추운 거다라는 뜻이니까 for May를 써서 It's cold for May 하시면 되겠죠. It's cold for May. 자, 그럼 거기 가격 대비 양이 많아 라는 표현은 뭐라고 하시면 돼요? The restaurant gives a lot of food for your money. The restaurant gives lots of food for the money 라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. 뭐 가격이라는 단어 the price를 써서 for the price라고 하셔도 괜찮아요. 물론 표현은 하나만 있는 거 아니니까 그냥 간단하게 뭐 가격이 괜찮다 정도로 the price is reasonable, the price is good 하셔도 됩니다. 그럼 가격 대비 이 차 참 괜찮다라는 문장도 이제 말하실 수 있겠죠. 뭐라고 하시면 돼요? The car is good for the price. The car is good for the money 하시면 되는 거죠. 오늘은 짧게 막상 말하려면 입에서 안 나오는 한 문장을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리송까리송한 표현들과 뉘앙스들을 확실히 잡아주는 스형 구독하셔서 어디에도 없는 알찬 컨텐츠로 같이 공부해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. Bye!